이게 사분의 일이죠. 예, 전체 네 개, 네 조각 중에서 한 조각, 사분의 일입니다. 근데 사분의 일인데 이게 사분의 일이 말이죠. 이 전체 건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사 층이죠. 네 개 층을 갖고 있는 빌딩이에요. 근데 이 빌딩에는 아직 방이 없어요. 요즘에 이제 건물을 이렇게 짓지 않습니까? 층을 먼저 만들어 놓고 이제 나중에 각 방을 이제 칸막이처럼 조립하듯이 만드는데 네 개 층 중에 세 개 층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 건물의 사분의 일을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사분의 일이에요. 근데 이거 사분의 일이 이렇게 방을 두 개 만들어요. 이제 방을 두 개 만들면 어, 예. 이 두 개가 몇 분의 몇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팔분의 이가 되는 것이죠. 하나가 이제 각 층마다 방을 두 개 만들었기 때문에 한 층에 두 개씩 되는 거죠. 한 층에 두 개씩 방이 만들어졌고, 이거는 전체 건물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중에서 전체 여덟 개 중에서 두 개죠. 팔분의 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 이 그림에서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요 크기의 양이에요. 요 크기. 요만한 크기가, 어, 양이 어떻게 되느냐. 요만한 크기, 요만한 크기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아이들이 팔분의 일이다. 이만한 거는 이 건물의 팔분의 일이다. 팔분의 일이 크기다. 이제 이 전체가 이게, 이게 하나였을 때 요만한 크기는 팔분의 일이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팔분의 일, 팔분의 이 이렇게 셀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사분의 이가 팔분의 이와, 어, 사분의 일이 팔분의 이와 동일한 것이죠. 동일한 한 층을 쓰는 것이지만, 어, 방위 개념으로 보면 팔분의 이가 되는 것이죠. 뭐 다른 것도 예, 사분의 이예요. 이 층을 쓰는 거예요. 전체 건물 중에서 예, 네 층짜리 건물 중에서 두 개 층을 쓴다. 방을 두 개씩 만들어요. 각 층의 방을. 그러면 네, 이렇게 되면 팔분의 사가 되는 것이죠. 팔분의 사. 여기 이제 곱하기를 표현해 주긴 했는데, 예, 이거 아이들이 보면 당연히 곱하기 결과로 알 수 있죠. 이거를 이 곱하기 사 하니까 팔분의 팔은 몇 개로 쪼개져요? 분모가, 분모가 네 개가, 이게 전체가 이게 네 층이지 않습니까? 네 층이 각각 각 층마다 두 개씩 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는 예, 곱하기가 되는 거죠. 사 곱하기 전체는 사 곱하기 이가 된다. 그 다음에 빗금칠, 빗금칠된 두 개, 이 두 개도 실제로는 두 조각씩 더 잘게 쪼개지기 때문에 개수는 네 개가 된다. 사실 개수는 늘었지만 양은 똑같아요. 왜냐하면 작은 크기로 쪼개졌기 때문에. 이것이 분수의 어떤 기본적인 생각이거든요. 아주 중요, 중요한. 그래서 사분의 이와 팔분의 사는 같다. 그러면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이제 예를 들면 삼 층짜리 건물 중에서 두 개 층을 써요. 그러면 그런데 이제 방을 각 층마다 두 칸씩 만들려고 한다. 방을 두 개씩 만들려고 한다. 그러면 삼분의 이라는 것이 몇 분의 몇이 되겠느냐? 아이들이 이제 이 카드를 어, 놓기 전에 머릿속으로 상상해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대부분 다 맞춥니다. 관찰을 했기 때문에 알아요. 어, 관찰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삼분의 이는 육분의 사가 된다. 이것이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깨닫는 순간이거든요. 어, 관찰을 통했고 관찰이 없어도 그 원리를 알 수 있는 것, 어, 그것을 아이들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주는 것이죠. 특별한 설명이 굳이, 어, 삼분의 이가 이렇게 하면 여섯 개죠. 육분의 육분의 일, 육분의 이, 육분의 삼, 육분의 사. 특히 이제 요만한 크기가 육분의 일이다. 어, 삼분의 이가 육분의 사와 같다라는 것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관찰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인위적으로 설명하게 되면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하면 같아져. 분수는 그게 특징이야. 원래 그래. 이런 설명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깨달음을 아이, 아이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죠. 그냥 주입하는, 어, 교육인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아이들이 이런 이제 아이들은 큰 수, 우리가 보면 십을 곱해주면 훨씬 더 쉽다고 생각하지만 아이들은 어렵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오분의 사예요. 오분의 사에 열 개 층을 만든다. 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그냥 셀 수가 없고 이건 당연히 곱하기, 곱하기로 할 수밖에 없죠. 이 모양, 이 직사각형들이 쌓여있는 모양, 이것이 곱하기의 어떤 이미지예요. 아주 근본적인 이미지예요. 이거는 하나, 둘, 이제 열 개가 되겠죠. 당연히 열 조각으로 쪼갰으니까 위에는 원래는 오 층짜리였잖아요. 그러면 오십 층, 방이 오십 개 되겠죠. 어, 방이 오십 개 되겠죠. 그리고 사 층짜리는 사 층짜리를 썼는데 사는 사십 개가 되겠죠. 그래서 오분의 사는 오십분의 사십과 같다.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카드를 통해서 많이 관찰하면 같은 크기의 분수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설명이나 주입된 결과가 아니고 그냥 스스로 관찰해서 생각할 수 있다.